위대한 생각의 힘, 책 제목이에요. 누가 지었냐면은요, 제임스 앨런이 지었습니다. 이 사람은 1864년에 영국에서 태어났네요. 그러다가 이제 이 책 보니까 1912년에 돌아가셨어요. 이 책 144페이지에 보면은요, 이렇게 나옵니다. 우리가 어떤 사람이 되는가는 우리가 어떤 생각을 하느냐에 달려 있다. 우리의 생각에 기초해서 우리가 어떤 사람이 될지 결정된다. 이렇게 나옵니다. 이것도 마찬가지로 마음 법칙 전문가들이 다 이야기하는 거죠. 그리고 또 부처님께서도 이 말씀을 하셨고, 그 사람의 생각이 그 사람의 삶이다. 이렇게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. 하여간 이 제임스 앨런도 여기서 이렇게 이야기하네요. 144페이지에서 똑같이 이야기하는 거예요. 그 사람의 생각이 바로 그 사람의 현재 삶이다. 자신이 생각하는 대로의 사람이 된다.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. 그러면서 이제 145페이지에 보면은요, 또 이렇게 나와요. 사람이 비참한 상황에 빠져 있다면 그가 절망적이고 해로운 생각 속에서 살고 있기 때문이다. 이렇게 나오거든요. 이것도 똑같은 말이죠. 우리가 이제 생각을 부정적으로 하고 또 하여간 여러 가지 안 좋은 생각을 하는 거예요. 안 좋은 생각은 이제 하여간 우주의 법칙과는 반대되는 생각을 하는 거죠. 그러면 이제 그 사람의 삶은 바로 이렇게 안 좋게 된다는 거죠. 그러니까 생각이 그러한 삶을 이끌었다는 거예요.
그래서 제임스 앨런은 여기서 이야기하는 게 바로 그 원인을 제거해야 된다. 원인을 제거하면 그 지금 안 좋은 그 상황, 그것을 개선할 수 있다는 거죠. 개선시킬 수 있다는 거예요. 왜냐하면 그 부정적인 생각, 그것이 원인이었기 때문에 그 생각을 긍정적으로 바꾸면 당연히 그 현재의 그 안 좋은 상황이 긍정적으로 이렇게 변한다는 거죠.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